퍼팅 때문에 한참 망가지는 것 같아.
날이 뜨거우니까 영상 촬영하다가 카메라가 그냥 정지해 버립니다. 아주 뜨거워서.
야, 성훈아.
예?
이거 일파, 올파 인정할 거야, 안 할 거야?
인, 인정. 아, 이거 찍히는데?
뭘, 뭘 찍혀, 치킨?
예?
뭐를?
아, 예? 예, 예. <laughs> 예?
너 그리고 이, 이 미터 해줄게.
야, 세상에 그걸 못 넣냐. 버딘디. 아우, 씨발. 저, 어, 오버돼도, 보기에도 뇌야, 이거 더 쳐야 하는데.
왜냐면 조금이라도 쫓아가 줘야 별 부담 없이 친다고.
아. 어, 십오 홀이네.
음.
아니, 근데, 캐디님.
네?
내가 골프장 가면 옛날에는 다 이렇게 십오 홀 파, 포, 뭐, 어?
저 칠게요.
핸디 십일. 이런 게 있는데 지금 이런 게 다 간판이 없어.
알겠습니다.
예, 누구 치래?
선생님 빨리 치셔야 돼요. 더 그 거홀 제가 더 입력할게요.
내가 할게요. 아유.
전체 보고 싶대.
아, 전체 보고 싶어. 아, 이따 보여주세요.
전체는 그 스코어 네모 칸에서 오른쪽 밑에 거. 아니, 왼쪽에. 그분 라이브 스코어라고 써있을 것 같아요. 영어로.
됐네. 강성호 일 번.
그래, 십삼 위 선배.
아이씨.
선 있는 데 넣으셔야 돼요.
야,
어?
선 있는데.
윤석중 너 십사 위야.
아, 그러니까.
왜냐면 여자 선배들이 또 잘 치는 사람.
어, 여자 선배 중에, 예?
야, 그 십삼 위 강승호 선배가 그 교수냐? 교수 형님이냐?
거기, 아니, 거기는 조동래 선배.
아이피로 치실게요.
거기도 잘 쳐.
야, 그, 그 형님도 잘
야, 전주희 십구 위야.
어?
치더라고. 같이 쳤는데.
거긴 살살 봐줘. 아, 치, 치기도 잘 쳐. 그리고 실력 많이 늘었어.
핸드폰 깨져도 돼.
Good shot!
야, 나이스.
자, 방향 좋습니다.
잘 친다.
야, 날이 차니까 또 이게 이, 이 활동 사진이 돌아가네. 이인빙. 어샤!
Nice shot!
에이.
해저드입니다. 안 내려왔어요.
<laughs> 너 몇 감고 오래?
아, 나 저거,
저거 안 내려온다고요?
이게 몇 감아야지.
오른쪽으로 갔어요.
수건하고 갖고 가. 빨래비누하고.
어쨌든
나이스!
땡겨가지고 됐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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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살았어.
살아있습니다.
왼쪽이 넓어. 왼쪽이 넓어. 아, 선영이는 어디, 빨간가? 빨간데, 저기?
어.
어, 갑시다. 아유.
야, 물을, 물을 이렇게 저벅저벅 져도 잔디가 아주 타버립니다. 타버려 아주. 어디 봅시다. 좋네. 야, 이거 그늘지니까 그냥 알아서 하세요. 아유,
아, 잔디파님 찍지 마세요.
그냥 알아서 저 빨간 데 치요, 가운데. 음. 아, 그렇지. 들었다 쾅. 천천히 들고.
아, 이런. 어휴, 씨.
앞으로, 앞으로는 갔는데.
뒷땅을 치고 있어. 아, 속 터져.
<laughs> 야, 양갱 먹어, 양갱.
힘 빠졌나봐. 양갱?
<laughs> 양갱, 우리 당 떨어졌으니까. 양갱.
어, 여기 앞에 이래.
이거는 누가 있어?
아, 양갱.
다 봤어?
아니?
아.
장사에?
이선영이 이십구 위야? 오호.
내가 물어볼게.
하나 올라갔어. 이게 내 거지.
우리, 우리가 마콜이니까,
응. 응, 여기 있구나.
따라갈 수 있어.
어, 저기 카트길에 공 하나 있고.
그건 내 거, 그거 내 거.
응. 우리 내려 걸어가요?
어, 아니요, 내리지 마세요.
응, 내리지 말래.
네.
선영이만 잘 치면 된 게.
쟤는 태워가야 돼.
아, 그럼 이제 안 돼.
어, 그래야 빨리, 빨리 움직여.
그것도 그렇고 열받으면 우리 차 못 타고 가.
아이씨, 지금. 야, 그래, 그런 애는 아니야.
아씨, 뭐, 야, 어떻게 서.
사장님 혹시 삼육 가실 수 있어요?
Good shot!
Good shot!
야, 잘했어!
Nice shot!
나이스!
오!
어, nice shot, nice shot.
너 이거 오늘 하나로 끝난 거요.
네.
잘했어, 잘했어.
힘 빠져서 안 돼.
야, 너,
빼지니까 좀 나가네.
났어요.
이게 드라이브야, 우드야?
우드.
아, 너 우드 잘 치는구나. 너 봤어, 안 봤어?
봤어.
봤어? 너 대답이 늦다.
아이, 지금 일하잖아.
저희 사장님 간대.
야,
여기 공 하나 있다.
이거 내 공이야.
진짜?
야, 이거 lay up 하고, 이거 lay up.
내가 볼 땐 내 공이야.
이거 석주 입고 아니야?
아니, 거기 한번 봐봐.
맞아요, 맞아요.
내 공 같아. 왜냐면 내 걸 육 번 찍혔어.
요거, 요거 lay up 해야 돼.
아니야, 내 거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카트길이니까.
응.
어.
그러니까 저기 위로 올라갔어.
어.
내려오진 않았어.
네, 안 내려왔어. 백구십,
너는 몇 갖고 오라니까?
백구십인데 왼쪽이 좀 막혀 있어요.
와,
여기서 치면 돼요?
오른쪽으로 좀 짧게 치시거나.
해저티 어...
헤드티 앞에 있어요. 더 앞에 가, 저 같이 다 갔네.
저 빨강인데 저 앞에 있네.
저 나이트, 나이트 앞에까지
십 미터요, 백십
축하해.
가면 되겠다.
미터.
축하해.
저, 저 앞에.
프로님 저기 백오십 보세요.
백십 미터래.
백오십, 백사십, 육
네.
백십 미터 남았대, 석주가.
번이면 되겠네. 오늘까지 살.
백십 미터.
오케이, 오케이.
샌디?
야, 근데 그게 안 내려왔다는 게.
그니까 왜 안 내려오냐.
저기 배수로 가.
잡아챘어요. 왼쪽에서.
아니, 도로 이렇게 돌아가야 돼.
제 프로!
아, 그래?
요번에 그래서 불을 땡겼는데?
아, 저기 왼쪽에 있네. 어메. 아니, 이제 시원합니다. 야, 진짜 그늘지니까 해 넘어가니까 시원하네.
아, 이쪽이 오히려 낫다니까 딴 거 피고 들어가고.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어우, 너무 시원한데, 한낮에는 핸드폰이 열이 받아갖고, 배터리하고 충전이 안 된다. 어우, 이거 크다. 물고기. 깔끔한데? 저게 내 건가? 네 거 아니야? 이게 내 건가? 왜 파도 안 써? 그건 네 거야? 제 거? 이거 주인이 없네? 이게 다 우리 회원공이네, 회원. 오늘 회원공이네. 백사십오에 맞바람. 어, 이건 내 공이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 공이 맞다. 오케이. 이 씨발, 안 박혀. 어우, 힘들어, 씨. 박으면 돼. 하, 오른쪽 때문에 갔으니까. 아이씨, 왼쪽이다. 벙커다. 아, 말리네. 바람인가? 너 여기 있던 거야? 내 거, 내 거. 어, 내려와. 내려왔어. 저 있다니까, 가운데로. 파워에서. 야, 꼭 공같이 생겼는데 공이 아니야.
오! 낙엽이야.
공이 아니야. 아,
Good shot! 야, nice on 아니야?
모질랄 것 같은데?
Nice on!
올랐어?
들어가긴 들어가,
우와, 올렸어, 올렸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핀으로 안 가서 그렇지. 거리는 맞아.
이야, 시원하다. 시원하다.
내거 어딨어? 이거 내 거 아니야?
너무 시원하네.
아, 저거예요?
시원합니다. 너무 시원해. 카트는 혼자 가고, 뭐, 카톡 카톡 했어, 더. 아, 그렇지. 짧았나 보네.
나이스. 이렇게 공략, 이렇게 공략하려고 그랬거든.
이야!
핀을 향해서.
우와, nice on!
붙었다! 야, 야, 이게 디봇이 이렇게 파는데.
Nice approach. 우와. 최프로님, 파이팅입니다.
어휴. 어우, 씨.
이야, 잘했습니다.
어,
나 사십 미터 보고.
어, 사십 미터. 사십 미터.
어, 많이 보냈네.
아, 이게. 저 녹색 공이 내 거였나?
어프로치가.
아, 말렸구나. 아, 저기 있네. 저걸 넣어야 버디네.
그치?
어, 어프로치 저걸 넣어야 버디네, 이게, 인장. 어프로치. 근데 오늘 육십 도. 육십 도짜리를 안 쓰다가 요걸,
좀 올려놓고 쳐야 되겠다. 타구 잘못하면 걸리고.
아, 요걸 왔는데 비교적 잘 됐습니다. 육십 도가 띄우는 게 잘 띄워지네. 스핀 걸리고. 일단 런이 안 생겨, 육십 도는. 응.
Nice!
어디?
Nice, nice. 야, 이거 조금 올려놓고 쳐라.
야, 저거.
거기 저기 안 나온다.
아니야, 쿵하면 호박. 아우, 아우, 진짜. 야, 이거 엄청나게 거시기 잔디밭에 안 들어가네. 일단 여기다 올리면. 아까 이따다.
준비된 사십오부터 치겠습니다.
치세요. 근데 나도 아, 잘 치긴 했는데. 아, 자, 잘 치긴 했는데 짧네.
나이스, 이미 좋다. 이미 좋아.
아우, 힘이 없냐, 진짜.
잘 치긴 했는데 짧네. 이 미터 삼 미터. 오케이.
우와. 야, 들어갔으면 바로 들어가는 거였네.
자, 오케이.
와, 대박.
네, 오케이.
좀 뺐다. 십오를 봤어, 내가. 십이만 봤어.
어? 응. 어,
Nice!
나이스!
들어갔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Nice, nice.
야, 근데 해저드 해가지고 너.
괜찮아.
보기래.
내가 먼저 친다.
잘 막았어.
음.
응, 그래서.
음, 너, 막 잘 쳐라.
선방했어. 선방했어.
Nice.
야, 땡그러운 소리 들으니까 기분 좋다, 야.
Nice!
들어갔다! 아유, 야, 아깝다.
또 그랬네요.
아유, 인장.
오케이!
인장 쳐다도 안 보네, 얘.
봤어, 다 봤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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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다음부터는 핸드폰 갖고는 촬영 못 하겠네. 이게 핸드폰 자체하고 배터리하고 막 열이 서로 받으니까 막 지들, 어, 지들끼리 터질라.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 잘못하면 그거 배터리 나, 저기 휘어져 버린다니까?
응, 이 핸드폰도 터져버리게 생겼어.
그래. 진짜 여름에는 조심해야 된다니까?
다음에는, 어, 안 되겠네. 그거 하나, 그걸 갖고 와야
음.
어.
되겠구나.
아유.
오케이.
어.
파파이브입니다. 치러 가실게요.
어, 왜 이렇게 힘들어, 또.
근데 내가 몇 등?
파파이브요.
네, 파파이브예요.
네.
어, 내가 몇 등이요? 아,
아유, 아직 이제 끝나봐야 돼. 우리 맹국질 안 돼. 몰라.
안 돼.
응. 신경 쓰지 마.
아, 한 번만 좀 빨리 갑시다.
근데 생각보다 이거 시원하다? 내가 더울 줄 알고 한 번도 안 했거든? 어, 인문이 거 내가 계속 했거든.
여기 매트 줄방향대로 치시면 돼요.
저 여기다 치려고.
가도그래 거기서?
제가요, 왜 자꾸 캐디님이 하라는 데 안 오냐면, 이쪽에 힘이 없어.
뭐 하는겨?
못 준다니까? 아니, 장애가 있어서 그래. 아니, 모르시는가 보네. 라이트, 첫 번째.
네. 네.
하나, 둘, 세 번째.
맞습니다.
인생은 나그네 길이야.
우와, 소리 좋다.
오른쪽.
그래도 살았어.
아니요, 안 내려왔어요.
죽었어요?
네. 너무 깊이 들어가 버렸어요.
바꿨는데
두 시간 정도 두 시간 정도 해보세요.
안 나왔어. 첫 번째 그 중간에 그 처박혔는데.
어디로 간 거야, 또?
나한테 왔어.
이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야, 너 쳐.
어, 너는 살았어.
어, 세이브.
넌 모질라서 살았어.
그래요. 이때는 거리가 조금 나가는 게 사는 게.
그러니까.
파쓰리?
파파이브. 레프트 방향으로 치시면 돼요. 좌도그랩 파파이브입니다.
야, 이 가죽은 어떻게 빨아야 돼?
저 해저드예요?
어?
네, 해도 돼요.
그거 빠는 거 아니야?
설거지 잘하면 그냥 아,
장갑은 절대 빠면 안 돼. 그리고 빠는,
뭐라 해?
더블에 막을 수 있네.
빠는 순간에 쪼그라들어. 음, 빠는 게 아니야.
어, 근데 이거 확실히 좋은 거라, 비싼 거라.
그러면 이거를 그냥 그, 이거, 그 가죽 닦는 거 있잖아.
사만 오천 원짜리야. 어, 드리네.
무지하게 세네.
아니면 저기 로션.
Good shot!
그런 걸로 해.
어, 많이 떴는데.
그래도 왼쪽 괜찮아요, 그 정도.
아,
잘 갔습니다.
확실히 좋은 거 하니까
페, 페어웨이, 오케이.
자, 갑시다.
좋다, 야.
아,
어?
좋은 거 하니까 좋다.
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프로님, 레이디 뒤로 오세요.
뭐가 좋아?
왜냐면, 아, 장갑, 이게 감는 저기 있잖아.
어, 틀리더라고.
응.
아, 근데 드라이버가 왜 안 맞아, 난? 지금, 도대체가.
땅을 쳐서 그래. 뻥샷을 치고, 오른쪽 치고 막.
아까 땅 쳤지, 나.
여기 파파이브죠?
네.
파이브야?
네, 파파이브예요.
예, 씨. 파이브에서 나가냐, 또. 아유. 아, 생맞게 맞았어.
어우, 많이 내려왔네.
야, 너 쭉 당겨줄 거 아니야.
그래요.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아, 그런데, 아유, 이제 멋지게 쳐갖고 가야지. 아유, 가오가 있지. 에이.
뭐, 씨, 언제 뭐, 뭐 언제 뭐, 가오 갖고 살았냐, 이씨.
네가 운전하지 마. 야, 피육살이 껍데기도 나중에 일 점으로 날 수 있어, 삼 점.
아이.
이 사람아. 음.
<laughs> 뒷다.
살았어.
<laughs>
프로님, 볼. 볼 여기 드릴게요.
한 번 더 쳐. 한 번 더 쳐. 야, 공 여기 있어.
잘 꼽는 건 또 빨라.
응.
치는 건
음, 뭐래도 한 가지 잘해야지. 빨리빨리 해야지, 뭐.
키는 잘 꼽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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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잘해야지. 천천히 맞춰요. 왼쪽을 보고 오른쪽으로 나갔으니까.
Good shot. 아, 야, 씨, 이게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때린 것 같은데?
공을 못 봐?
왼쪽도 안 겨?
왼쪽으로 간 것 같아.
괜찮아요? 네, 정도 살아있어요.
괜찮대. 뭐 살고 봐야지 뭐.
응.
벙커 있는 옆에 있는 것 같아.
살고 봐야지, 뭐.
살고 봐야지. 그럼 뭐 인생이 살고 봐야지. 죽으면 그 병신이지 뭐. 아유,
음. 근데 드라이버를 못 치네.
빠, 빠바바바.
뭐가 되면 뭐가 안 되고 그러는 거요.
빠.
지금 십육 홀인가?
어.
네, 아, 십오 번 홀이에요.
아, 그래요?
십오, 십오, 십육, 십칠,
아, 십육 번 홀이에요.
네.
십육 번 홀 맞네요.
십육, 십육 번째인데? 응.
칠
근데 지금 여기
누가 캐디님 많이 매겼니?
번 홀, 십육 번 홀.
아, 나 절대 안 줬어.
<laughs>
아, 헷갈리잖아.
스스로, 스스로 먹었지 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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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여기 벙커 있네.
아니야.
네, 맞아요.
내 골, 내 볼이죠?
네.
끄네.
너 꺼내놓고
저기, 저기, 저걸로 끄네.
저쪽에
연두, 여기 있네요.
저기 앞에도 뻗고 있다.
연두볼.
저기도 있고.
볼?
아이고 잠깐만.
내 볼이야 저것도.
아, 그래?
오케이. 응.
똥 샀나 아니고.
내 거 저기 내려왔네.
다 보여?
나는 오른쪽.
파이브.
나는, 오- 아, 또 파이브야.
아, 저.
가도 가도 안 나와.
또 파이브야. 아유.
내리막이라 다행이다.
나 어디로 가요? 해저드인데.
해저드 저 앞에 있어요.
그러면 타고 가요?
이백이십 지점에 있습니다. 네, 타고 가실게요.
응, 타고 가요? 타고 가요, 그럼. 에이, 에이, 죽은 놈이 뭔 죄가. 어? 그래, 그렇게 해봐.
약간 오른쪽으로 빼내실게요.
가지마, 가지마. 저, 우리 또 가면 대구박 때리는 게, 가지마. 아, 벙커샷입니다. 깠어요!
샷.
야, 잘 깠어. 깠어요!
Good shot. 아, 두 분 다 잘 가셨어요.
아, 선생님이 잘 갔어요?
네, 잘 가셨어요.
음. 어, 그래? 잘 갔대. 응. 야, 잘 갔답니다. 이제 해가 넘어가니까 좀 선선하네. 아우.